안녕하세요. 리얼보기플레이의 리보플입니다. 오늘은 강릉에 위치한 메이플비치에 왔습니다. 네, 비치 일 번 홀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되는 홀이고요. 여기 보시면 우측에 벙커가 있는데 어, 너무 저희 왼쪽으로 공략하면은 그린 공략할 때 또 다시 벙커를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티샷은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오른쪽 끝방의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저렇게 그린 앞에는 왼쪽에 저렇게 대형 벙커 있으니 주의해서 우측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 살짝 솟은 포대 그린이라 한 클럽 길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왼쪽 뒤편에는 공간이 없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앞에 벙커 이렇게 턱이 꽤 높은 편이고요. 네, 그린은 이렇게 중간에 마운드가 두 개 있는 삼 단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비치 이 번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측으로 심하게 꺾인 dogleg 홀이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 중앙에 보이는 이 라이트를 기준으로 장타자분들은 왼쪽 공략, 아, 한 이백 미터만 치실 분들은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 저 왼쪽으로 공략할 경우에는 거의 캐리로 한 이백십 미터는 쳐야지 넘어가는 그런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페어웨이는 꽤 넓은 편이고요. 예, 여기서 세컨 샷 공략은 왼쪽보다는 살짝 중앙이나 우측 방향 공략이 안전한 홀입니다. 중앙에 이렇게 개미허리 구간 있는 거 조심하셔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서드 샷 지역입니다. 세컨 샷이 잘 맞으면 이렇게 카트도로 넘어서 공략할 수 있고요. 그린을 살짝 올라가는 포대 그린에 어, 좌우측에 저렇게 벙커가 있습니다. 특히 오른쪽 벙커가 위험하니 어, 그린 살짝 왼쪽 보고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에 벙커 이렇게 생겼고요. 그린 우측에 있는 벙커 이렇게 턱이 꽤 있는 편입니다. 네, 비치 삼 번 홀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되는 홀이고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예, 보시면은, 어, 티샷 공략 시에는, 어, 왼쪽으로 공략하던가 아니면 우측 해저드를 넘기는 두 가지 공략 방법이 있는데, 해저드 넘기는 캐리로 한 백팔십에서 백구십 이 넘어가니 장타자분들은 우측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공략하면은 조금 안전하게 공략할 수 있는데 상당히 거리가 많이 남게 됩니다. 중간에 그 또랑 같은 해저드 주의하시고 왼쪽에 있는 벙커 주의해서 그린 우측으로 한 클럽 길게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에 이렇게 벙커 턱이 꽤 있는 편이고요. 그린은 전체적으로 원만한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벙커로 둘러싸인 파쓰리 홀이고요. 예, 보시면은 정면에 있는 벙커가 살짝 우측으로 기울어졌습니다. 그래서 티샷은 어, 정면 벙커 피해서 살짝 왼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 너무 길지 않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앞 벙커 이렇게 클로버 모양으로 생겼고요. 네, 뒤쪽에 있는 우측 벙커. 네, 그린은 가운데가 움푹 들어간, 어, 깔때기 모양 그린도 좌우측에 이렇게 마운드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우측 해저드 처리되고요. 예, 보시면 우측으로 꺾인 홀이라, 어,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는 게 좋고, 저기 왼쪽에 있는 언덕 방향으로 공략하는 게 가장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우측 벙커 넘기는 백칠십에서 백팔십은 보셔야 됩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페어웨이는 상당히 undulation이 심한 홀이고요. 그린까지는 살짝 오르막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벙커가 있지만 우측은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세컨 샷은 중앙부터 살짝 왼쪽 보고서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서드, 예, 서드샷 지역도 이렇게 undulation이 꽤 심해서 한 클럽 정도 여유있게 보고서 공략하는 게 좋고, 우측에 있는 벙커 피해서 중앙이나 살짝 왼쪽으로 공략하는 게 안전합니다. 네, 그린 우측에 벙커 이렇게 그렇게 턱이 많이 높진 않고요. 네, 그린은 이렇게 우측에 마운드가 있는 오르막이었다가 뒤쪽은 살짝 내리막 구간으로 되어 있는 어, 포대 그린입니다. 예, 상당히 경광이 이쁜 파쓰리 홀입니다. 예, 우측에 있는 해저드와 벙커 주의하셔서 어, 중앙보다 살짝 왼쪽 공략하는 게 좋고, 바람이 많이 부는 홀입니다. 바람 다, 계산 좀 넉넉히 하셔서 어, 중앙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벙커는 턱이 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그린은 이렇게 중앙이 움푹 들어오고 좌우 이렇게 마운드가 있는 형태의 어려운 라인입니다. 네, 해변가를 끼고 있는 파포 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되는 홀이고요. 보시면은 왼쪽에 있는 벙커가 있는데 벙커를 바로 넘기면은 숏코스로 바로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공략하시면은 그린 중앙을 보고서 바로 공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티샷이 이렇게 우측으로 밀리면 이렇게 벙커가 시야를 가려서 조금 공략하기 까다롭고요. 네, 여기서 공략할 때는 어, 벙커 피해서 왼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은데 맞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는 홀입니다. 그래서 바람 계산 꼭 따로 하셔서 어, 클럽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우측에 있는 벙커 이렇게 턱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린은 중간에 이렇게 마운드가 이중으로 있는 삼 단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좌우측 해저드 처리되는 파포홀입니다. 우측에 보면은 벙커까지 빠지는데 한 백구십 미터 빠지게 되니 주의하시고 해저드 주의해서 중앙보다 왼쪽 보시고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페어웨이 우측으로 오면은 다시 또 벙커랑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 위험이 있고요. 예, 보시면은 여기는 너무 길게 공략하면은 오히려 뒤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 길이 딱 맞춰서 공략하는 게 중요한 홀입니다. 네, 그린 앞에 벙커 턱 이렇게 상당히 높게 돼 있고요. 그린은 좌우로 펼쳐진 땅콩 모양 그림의 내리막 형태의 그린입니다. 네, 비치 마지막 홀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되고요. 어, 여기 슬라이스가 많이 나오는 홀입니다. 그래서 중앙보다 살짝 왼쪽 에이밍하는 게 좋고, 어, 왼쪽 벙커 오른쪽 정도를 바라보시고서 공략하시는 게 안전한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티샷이 살짝 좌측으로 왔고요. 어, 그린은 살짝 포, 솟아있는 포대 그린의 좌우측에 저렇게 대형 벙커들이 있습니다. 특히, 특히 왼쪽 벙커가 위험하니 왼쪽 벙커 주위에서 벙커 벙커 사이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예, 왼쪽 그린 이렇게 턱이 상당히 높게 돼 있고요. 네, 우측 그린도 이렇게 턱이 꽤 높은 편입니다. 그린은 이렇게 중간에 마운드가 크게 있는 이 단 오르막 그린으로 우측 쪽으로는 다시 내리막이 이어지는 어려운 라인입니다. 자.